안녕하세요, 하지말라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말한 아바타 뽑기 및 합성이 아니라 니다벨리에서 다음 맵으로 넘어가기 위해 필요한 로키 잡는 영상이고, 다음 영상에 아바타 뽑기 및 합성 올리겠습니다. 그 긴급 공지 보셨죠? 뭐 암튼 그랬었기 때문에 암튼 오늘은 이 영상으로 올린 겁니다. 뭐 어쨌든 컨디션 회복 중이고 오딘 인제 다음 맵 많이 힘들다 던데 큰일이네. 아마 다음 맵 보스 못 깨고 그러면 저도 리세마라 다시 시작할 것 같고. 아 그리고 보니 다음 맵도 도착했기 때문에 알브하임 이곳도 보물찾기 해봐야겠네요. 갑자기 말하다 보니까 생각났네요. 뭔가 까먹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게 바로 보물상자였네요. 허허, 아니 근데 제가 오늘 집오면서 다음 맵 난이도를 약간 들어봤는데 어떤 분 워로드 쪽인데 이만 칠천 후반인데 겨우 깬다 그러시길래 약간 식겁하긴 하네요. 다음 맵 난이도 허허 이하 원 내일 업데이트 또는 곧 월드 던전이라 그 다음 맵도 나온다는데 이거 이거 알브하임 난이도가 저렇게 높아서야 그 다음 맵은 막말로 몇 개월 걸리겠네요. 뭐 암튼 그렇구요. 요새 세인트 영상 안 올린지 엄청 오래됐는데 세인트 지금 뽑기랑 캐시 액세서리 모인 거 달달하게 많긴 합니다. 그리고 인제 슬슬 세인트로 이만 찍어주고 육십 렙 찍고 영웅 아바타도 받아줘야 하기 때문에 또 한동안 본캐는 안 올리고 세인트 영상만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구독자분들은 인제 슬슬 아시죠? 아크메이지 영상 좀 올리다 보면 또 세인트 영상 한동안 좀 올리다가 또 아크메이지 영상 올리는 거 크크크크크. 그리고 여기 메인퀘 때문에 처음 들어와 봤는데 여긴 중간 보스가 있고 최소 전투력이 이만 오천이더라고요. 그건 다 잡고 알았는데 처음에 이거 잡으면서 이거 왜 이리 어렵지 플러스 왜 뭔가 데미지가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안 들어가는 것 같지, 체력이 좀 많은데 등등 뭐 암튼 그러다가 영상에서는 편집했지만 일트 실패하고 다시 깬 거이기 때문에 크크크크크크 저런 생각을 한 겁니다. 그리고 혹시 아이템 컬렉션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넘으신 분들은 다이아 얼마 정도 들으셨어요? 저희 서버가 다른 서버보다 거의 모든 매물이 두 배에서 세 배 이상으로 가격이 더 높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걱정입니다. 아 그리고 마력 셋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쉽지 않네요. 이번 이벤트로 주는 마력 조금씩 모으고 있긴 한데 주로 마정석 어디서 구하나요? 제작 플러스 강화로 채우려고 하는데 킹지키 구입하는 건 너무 비싸 보여서 무슨 마력이 갑옷 투구 장갑 신발 노강이 다 백 다이아 아님 구십 다이아 이상이라 걍 만들어서 강화로 채워야겠더라고요. 그냥 구매할까도 생각했는데 너무 비싸.
뭐 그래서 그럴 예정이고 다음 영상은 세인트이고요. 일단 세인트 영상은 아바타 뽑기 및 합성으로 장판 깔고 캐시 액세서리 모인 걸로 spec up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겸사겸사 각인도 교체해주고, 왜냐면 세인트 각인이 네 번째 다섯 번째 각인이 안 좋더라고요. 그래도 인제 슬슬 피통 더럽게 많은 로키 거의 다 잡았네요. 로키 다 잡고 나오는 영상은 처음 보니까 한 번 쭉 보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고, 저는 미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유바.
인간 주제에!
로키,
<laughs> 당신도 이 검이 탐나는가?
네가 다룰 수 있는 힘이 아니다. 물러서라.
오딘이여, 그 교만에 맞이하게 될 것이다. 네.